아, 네, 지금 일본 섭 캠병님과 인랭인데 앞 경기에서 지금 졌거든요. 투컴포 원파포 팀 만나가지고 골 밑에서 슛패스를 굉장히 잘 활용하더라고요. 이렇게 그 팀을 만나가지고 아, 전, 아, 네, 앞 경기에 저희 이인랭의 같은 팀이었던 제우스입니다.
リバウンドを制する者が コートを制す。
지금 앞 경기 제가 성현준을 했는데 리바운드가 제가 좀 성현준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강백호로 선택을 바꿨습니다. 아, 상대팀 앞 경기에 또 만났던 팀입니다. 지금 상대팀에 보시면 투호건이죠. 투호건.
まもなく試合開始。
투호건 원파포. 파포가 강백호인지 성현준인지는 잘 모르겠네요.
ボールを キ ープ。
강백호인 것 같습니다. 나이스 점볼.
神パスだ。神パスだ。ダンク。
나이스 더블 클러치. 아, 튀었습니다. 아, 네, 캠병님 송태섭이 영.
いいパスだ。
자, 무빙. 아, 오.
シュー ト。
자, 헛블락을 뜨면서 미들슛 허용하면서 이 대 영. 야, 오버패스 조심해야죠.
神パスだ。神ダンク。
어, 블락. 미들슛 들어갑니다.
シュート。
앞 경기에서도 지금 상대팀 파포가 블락이 꽤 괜찮았거든요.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いいパスだ。神飛ぶぞ。
아, 또 저겁니다. 저거. 또 당했습니다. 슛패스. 아, 저거를 오늘 이 이번 경기에서 잘 막아야지 꼭 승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앞 경기에서는 저거에 <laughs> 제대로 당했습니다.
いいパスだ。
아, 패드가 공격이 잘 안 나가네요. 멈덩을 시도했었는데.
ドカーン。
아, 더블 클러치 성공하면서 사 대 사.
ナイスパス。
네, 저를 밖으로 굉장히 끌어내죠.
ドカ ーン。
상대 파포가 저를 밖으로 끌어내고 저희 팀 이제 컴포를 골 밑에 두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
ナイスパス。いいパスだ。いけ。
자, 골 밑에서 아, 제우스가 안 나오죠.
ガードガード。ナイスパス。
좀 빠져줄 법도 한데
いけ。神パスだ。
아, 또 슛패스.
ツーポイント。
아, 제우스가 저희 송태섭이 들어가면, 골 밑에 들어가면 좀 빠져줘야 되는데 안 빠져주니까.
いいパス。敵の 防御だ。
자, 와, 블락.
ガードガード。
순간 제가 강백호인데 성현준인 줄 알았습니다.
神パスだ。行くぞ。一気に 攻めるぞ。
Nice block.
ナイス パス。
불그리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덩크를 시도했거든요.
ドカーン。
아, 나이스, 나이스 기덩. 아, 제가 판단 미스를 제대로 했던 것 같습니다. 순간 저도 모르게.
いいパスだ。神パスだ。どけ。ついてこれる か。
오, nice block.
神パスだ。
더블 클러치. Block and pass 했고요. 저희 팀 컴포가.
神パスだ。いいパスだ。
아, 네. 저희 팀.
時間が な い。
자, alley-oop이 있습니다. Nice. 자, alley-oop. 자, 팔 대 팔 동점 따라왔습니다.
ナイスパス。いいパスぞ。
또 슛패스.
ボールを奪え。ついて これるか。
오, nice 스틸.
いいパスだ。神パスだ。いいパスだ。飛ぶぞ。守りに徹し。 神パスだ。
야, 저 친구의 고집이 너무 강합니다.
ナイスパス。
골 밑에 공격을 도맡아 하려는 게 있네요.
いけ。神ドカーン。
야, 기덩. 자, 다시 이 점 차.
いいパスだ。
어, good 패스. 와, 튀었습니다.
守りに徹しろ。ナイスパス。いい、いけ。いいパスだ。ドカーン。ブロック。
자, 블락.
つ いてこれるか。
더블 클러치 블락.
いいパスだ。ドカーン。
와, 저 뭐죠? 오, 야. <laughs> 야, 이건 좀, 아, 제 화면에만 그렇게 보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. 렉덩크입니다. 렉덩크. 삼 점 슛 라인까지 나갔다가, 자, 스키 타듯이 덩크를 했죠.
神 パスだ。いけ。ついてこれるか。
자, 블락. 블락 성공했습니다. 이거 막으면, 자, 이거 성공시켜야죠.
いいド カーン。
Nice 몸덩. 자, 십이 대 십. 자, 역전했습니다. 이거 막으면 이깁니다. 칠 초.
神パスだ。神パスだ。いくぞ。ドカーン。
Nice 블락.
急ぐぞ。
삼백육십 도 블락 성공하면서 또 슛패스 할 거라는 걸 제가 알았거든요. 이 슛패스 충 상대로, 야, 팔, 사 블락 하면서 엠브이피. 아, 성현주는 bye. <laughs> 네, 강백호로 승리했습니다.